당장 석고대죄하라. 윤석열 대통령의 거짓 해명이 낱낱이 밝혀졌습니다. 공천 개입 의혹이 불거졌을 때 대통령께서는 공관위원장이 정진석인 줄 알았다, 당 공천에 관심이 없었다고 해명하셨습니다. 그러나 이제 대통령의 육성이 공개되면서 이 모든 해명이 거짓이었다는 사실이 분명해졌습니다. 녹취록에서 윤석열 대통령께서는 내가 하여튼 상현이한테 한 번 더 얘기할게. 걔가 공관위원장이니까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공천관리위원장이 누구인지 명확히 알고 있었고 특정 후보를 밀어달라고 지시까지 했다는 증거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자회견에서 국민을 상대로 거짓 해명을 하였습니다. 그나마 대통령을 믿고 있던 국민들을 바보로 만들었습니다. 이제 단순한 권력 남용이 아니라 명백한 대통령의 당무 개입 사건입니다. 과거 박근혜 전 대통령이 당대표, 원내대표, 공천관리위원장 등의 인사에 개입했다는 이유만으로 탄핵 사유가 거론되었습니다. 그런데 윤석열 대통령은 특정 후보를 지목하여 하며 공천을 압박하는 모습을 보였고 이를 감추기 위해 국민을 속이기까지 했습니다. 박근혜 대통령, 전 대통령 당시보다 훨씬 노골적인 당무 개입이 벌어졌는데 이를 어떻게 넘길 수가 있겠습니까?
네, 여론조사 본부의 이현익 의원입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대통령 취임 하루 전날의 통화에서조차 이렇게 노골적이, 노골적으로 공천 개입을 했다면 대통령 취임 이후에는 더욱 직접적이고 조직적인 개입이 이루어졌을 가능성이 큽니다. 취임식도 하기 전에 특정 후보를 밀어붙이며 공천을 압박한 대통령이, 대통령이 정권을 잡고 나서는 손을 뗐을 것이라고 믿을 수 있겠습니까? 이 통화는 빙산의 일각일 뿐이며 이후에도 지속적인 개입이 이루어졌을 가능성이 농후합니다. 공천 과정의 공정성을 대통령 스스로 무너뜨렸고 그것을 감추기 위해 거짓말까지 했다면 이는 단순한 해프닝이 아닙니다. 대통령께서 헌법과 민주주의의 근본을 짓밟은 중대한 국기문란 사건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국민을 기만한 것에 대해 즉각 사과해야 합니다. 또한 공천 개입 의혹 전반에 대한 철저한 진상조사를 받아야 합니다. 대한민국의 민주주의는 대통령 한 사람의 거짓말로 좌지우지 될 수 없습니다. 국민들은 대통령의 거짓 해명을 결코 용납하지 않을 것입니다. 명태균 게이트 진상조사단은 윤석열 대통령의 공천과 당무 개입과 관련된 거짓말을 국민과 함께 끝까지 밝혀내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이월 이십육일 더불어민주당 명태균 게이트 진상조사단 일동.
아, 그래요? 어, 오늘 오세훈 서울시장의 그 지난 지방선거 관련해서 명태균의 기획 여론조사와 관련된 연관이 돼 있는 대납 의혹을 갖고 있는 김한정 회장에 대한 압수수색이 어, 이루어졌다는 보도가 나왔습니다. 어, 검찰이 오세훈 어, 시장과 명태균의 그 기획 여론조사와 관련된 어, 수사를 철저히 할 것을 다시 한번 강력히 요청합니다. 어, 이번 그 압수수색이 형식적이거나 꼬리 자르기식 수사로 그친다면 지금 현재 저희들에게 들어와 있는 제보 그리고 관련된 명태균 씨의 진술 이런 것으로 충분히 검찰이 형식적으로 조사를 하는지 꼬리 자르기 수사를 하고 있는지 명백히 밝혀낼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어, 특검을 통해서 어, 언제든지 그런 그 부실한 수사, 검찰이 부실한 수사를 한다면 어, 특검을 통해서라도 반드시 진상을 밝혀낼 것이라는 점을 어, 마-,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이상입니다.
네, 그리고 김건희 여사의 녹취에 대해서 한 말씀만 더 드리겠습니다. 김건희 윤석열의 기형적인 정치 공동체가 결국 나라까지 망쳤습니다. 마땅히 죗값을 받고 역사 속으로 사라져야 할 것입니다. 어제 저희 명, 저희 명태균 게이트 진상조사단은 이 자리에서 김건희 여사의 공천 개입 관련 녹취를 공개했습니다. 너무 충격적이고 참담한 사실이 아닐 수 없었습니다. 그런데 하루도 채 지나지 않은 상황에서 김건희 여사가 조선일보를 폐간해야 한다는 녹취가 나왔다는 보도까지 나왔습니다. 도대체 김 여사의 정치개혁은 어디까지 뻗쳐져 있는 것입니까? 그리고 조선일보는 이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할지 궁금합니다. 입장을 밝혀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만약 대통령의 직무가 정지되지 않았고 김건희 여사가 대통령 남편의 지위에 편승해서 계속 이런 마술을 각지에 뻗쳤다면 과연 우리나라는 어떻게 되었을지 생각만 해도 아찔합니다. 김건희 여사는 단지 윤석열 대통령의 부인만이 아니었습니다. 대통령의 캐딜락을 타고 이동했고 정당한 권한도 없이 비화폰을 지급받아 사용했다고 합니다. 브이원이 누구냐는 말이 그냥 나왔던 게 아니라는 겁니다. 이제 국민의힘 공천에 부부가 같이 관여했다는 명확한 증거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들은 기형적이고 불법적인 정치 공동체였습니다. 철저한 수사를 통해서 죗값을 받아야, 마땅한 처벌을 받아야 할 것입니다. 명태균 게이트 진상조사단은 앞으로도 추가적인 공천 개입과 국정농단에 대한 사실을 끝까지 파헤쳐 나갈 것입니다. 더불어 반드시 명태균 게이트 특검을 추진하겠다는 말씀도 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기자회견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